안녕하세요. 보컬 sarry 선생님의 보컬 레슨을 하는 곳에 왔습니다. 노래를 배운 지는 한 3년 됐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잠시 식사를 안 하고 시간을 내서 노래 배우러 왔어요. 제가 원래 노래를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고 엄청나게 좋아하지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노래를 배우면서 느낀 거는, 사람들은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좀 배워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요새 그림도 그리지만 그림을 그리는 방법도 있고 노래를 해서 표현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아이 뭐야, 누가 잡나 했더니 얘가 잡네. 어쨌든 <laughs> 그래서 내가 헛소리 하니까 이렇게 저를 뒤로 가라고 잡아 끄네요, 얘가. 근데 어쨌든 <laughs> 말하다 까먹어버렸다. 노래를 배우는 게 본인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뭔가 공감을 할 때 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잖아요. 즉각적으로 빨리 전달할 수 있는 게 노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잘하는 법을 누구한테 배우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내가 이제 하나씩 배워가는 과정에 그거에 대한 거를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인도하는, 질책하고 잘못됐다, 뭐 이 기술이 좀 안 맞다, 목소리가 어떻다, 이런 선생님을 만나면 굉장히 힘들 수 있는데, 그 sarry 선생님은 항상 저에 대한 고민도 얘기 잘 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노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음을 잘 낼지 이렇게 방향성을 잘 잡아줍니다. 사실 그게 뭐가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내적 친밀감이 높기 때문에 되게 편안한 분위기로, 그리고 제가 조금 잘못해도 웃으면서 이제 제가 표현하는 거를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노래를 배우면서 되게 좋은 사람을 만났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도 시간을 내서 점심시간에 노래 배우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옥수 하이츠 상가, 이제 옥수동 옥수역에 6번 출구로 내려와서 하이츠 상가 4층에 위치해 있어요. 이따가 영상을 찍어서 위치를 공유하겠습니다. 옥수동이나 한남동에 계신 분들은 한번 와서 제가 인스타 주소 공개할 텐데 와서 한번 레슨 들어보면 엄청 만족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레슨실이에요. 마이크 있고 피아노 있고 여기서 레슨 해주거든요. 쌤 오늘 셔츠 엄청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3년 동안 저를 보면서 이제 첫 느낌 어땠다?
어, 첫 느낌? 첫 느낌은 진짜 연구하시는 분 같았어요.
연구하신 분? 너무 약간 꼰대스러웠나? 내가 너무 약간 공학박사로 맨날 하고 다녀가지고.
아, 아니요. 그냥 되게 공부 잘하고 되게 성실하신 분 같은 느낌? 맨 처음에는?
네, 처음에 홍대 갔을 때 내가 소개할 때 공학박사 어쩌고 하니까, 아, 저 사람은 왜 소개할 때 맨날 공학박사래?
그쵸? <laughs> 아, 근데 홍대 가고 나선 느낌이 좀 많이 바뀌었는데, 처음에 오셨을 땐 진짜 연구소에서 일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더라고. 네. 역시 환경이 중요하다.
네, 진짜로. 성격이 많이 변하신 게 느껴져요.
그 쌤이랑 이제 3년 동안 이제 노래를 했잖아요, 제가.
네네.
노래를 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변화가 있었다 느낀 거 혹시 있어요?
변화? 좀 감정적으로 표현도 많이 하시고, 좀 밝아지고, 좀 색깔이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런 느낌.
근데 쌤 진짜 이쁘게 나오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생님인데 거의 뭐 원래는 아이돌을 할 뻔했는데 <laughs> 태생이 아이돌이다.
<laughs> 무근,
하지만 본인이 마음을 가지지 않아서 못했다.
사실 무근입니다. 아니, 진짜. 이런 거 올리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어쨌든 아니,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니까 어쨌든 이제 그 3년 동안 본 사람으로서 이제 봤을 때 노래를 배우고 나니까 많이 이제 성격적으로나 표현도 되게 좋아졌다.
<laughs> 몰매 맞아요, 몰매. <laughs> 응. 그쵸. 밝아졌고, 다양해진 것 같아요.
밝아졌고, 저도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에 대한 중요성을 되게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laughs> 노래를 배워보세요. <laughs> 광고는 아니고 그냥 <laughs> 옥수에 있는 중앙 하이츠 상가에서 4층이 아니라 3층이었어. 3층. 네, 제가 이제 3년 됐는데 <laughs> 아직까지도 제 층수를 기억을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3층입니다. 3년 됐는데 아직 모르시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성실하시고 되게 뭘 하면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열정적인.
그리고 저는 이제 한번 사람을 믿고 가면은 계속 가요.
음,
나는 그걸 되게 좋아하고 이제 단발성을 한 거 되게 싫어하고 추억 만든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 맞아. 의리남이에요, 완전. 음, 음, 음,
그래서 뭐 저랑 이제 같이 할 사람들 <laughs> 이게 또 이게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람 많아져도 제가 있었던 사람들은 배신 안 한다.
음.
선 넘지 않으면.
중요함.
<laughs> 중요한 몇 명 있어요.
<laughs> 선 넘지 않으면 중요함.
저랑 선 넘었다가 이제 끝난 사람들. <laughs> 우리 레슨 해야 되니까 안녕.
아, 시작. 시작합니다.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우리 추억 생각해봤어. 처음 본 내 얼굴 마주친 눈동자 우어 가까스로 본 너의 그 미소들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 가보고 싶었던 식당 난 생전 준비한 선물 고맙다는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오, 좋아요, 좋아요.
오늘 재밌었어요.
고생하셨어요. 조심히 가세요.
네. 오늘 하루하루 느는 것 같은 건 내 착각이지만.
착각 아닙니다.
<laughs> 그래요? 진짜?
네.
알았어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
아니, 헤어지자 말이야. 너 어려운 노래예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영상 올라갈 건데 이상하게 불러도 어려운 노래예요. <laughs> 안녕.
어렵습니다. 아주 어렵습니다.
인스타에 보컬리 세리쌤을 치고 들어가면 이제 소프라노 세리쌤이 나타나거든요. 여기서 이제 DM을 보내시면 옥수 중앙 하이츠 상가에서 이제 교습소가 있는데 DM 보내셔서 스케줄 조정해가지고 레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